모두 뇌를 가지고 있으니 신으로 존중받아 마땅하지만 단지 사용을 하느냐 안 하느냐 그 차이일 겁니다. 뇌는 구조적 차이보다는 활용의 차이에 의해서 인생이 너무나 많이 달라집니다. 결국 뇌는 성능 차이보다는 활용 정도가 더 많이 난다는 거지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가볍지는 않지만 미리 알고 고민해야 인생에서 변화의 방향을 잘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성공을 향해 가지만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 방향을 잡기 위한 주제입니다. 우리가 죽기 전에 가볍게 하늘로 올라가려면 내 안에 원과 한이 없어야 됩니다. 원하는 것을 못 이루면 원이 쌓이고 맺힌 것을 못 풀면 한이 쌓입니다. 그런데 육체가 원하는 것은 몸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편한 것을 원합니다. 그러므로 건강은 물론 돈도 필요하고 명예도 필요하고 적당한 외모도 필요합니다. 일생 그러한 원과 한을 이루고 푸는 데 집중하게 됩니다. 죽을 때는 육체를 놓고 가기 때문에 그동안 이루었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가야 하므로 육체의 원과 한은 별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때 비로소 나의 영혼과 정확하게 대면하게 됩니다. 살아있으면서 영혼과 만나는 시간을 많이 가지지 못하면 열심히 살았는데 죽음과 함께 허무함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육체를 잘 관리하는 것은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어야 되겠지요. 그러면 또 한 가지, 삶의 목적은 누구에게 물어볼까요? AI나 스마트폰에 물어보나요? 스마트폰이나 AI는 무엇을 모델로 만들어졌을까요? 바로 뇌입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컴퓨터를 전기뇌라고 합니다. 우리가 뇌에 물으면 모든 답을 알고 있고 모든 것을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과연 그럴까요? 우리가 새가 되기를 원하는 것은 새처럼 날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자연의 법칙을 연구해서 비행기를 만들어 새보다 더 빨리 납니다. 그리고 또 축지법을 쓰고 싶었는데 물이 끓어 수증기가 될 때 그 파워를 보고 발전하여 자동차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와 같이 못하는 게 아니라 뇌를 믿고 간절해지면 집중하게 되고 습관처럼 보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보게 되어 자연의 법칙을 깨닫게 됩니다. 뉴턴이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 만유인력의 법칙을 알아냈을 때 늘 사과는 떨어지고 있었는데 정신 차리고 보니 자연의 법칙을 발견하고 그 원리를 응용해 하나씩 원하는 것을 이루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뇌는 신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모두 뇌를 가지고 있으니 신으로 존중받아 마땅하지만 단지 사용을 하느냐 안 하느냐 그 차이일 겁니다. 우리가 육체를 보면 한계가 있고 차이가 많이 나지만 뇌는 구조적 차이보다는 활용의 차이에 의해서 인생이 너무나 많이 달라집니다. 결국 뇌는 성능 차이보다는 활용 정도가 더 많이 난다는 거지요. 그래서 뇌 활용하는 방법을 알면 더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이 되고 모두 다 평화롭게 할 수 있는 꿈도 꾸어볼 수 있지 않을까요? 감사합니다.